여러분께 찬양하시겠습니다. 336장 찬양하겠습니다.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주 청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라 양심은 자유 얻었네. 불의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믿음 있는 자들에게 충성을 요구하시는 우리 주님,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가 충성을 증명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곳에서 주님 받으실 만한 하나님 참된 제사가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은 살아있는 영적 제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물로서 드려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하나님 공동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40일 특새 기간 동안 하나님만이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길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전진하는 믿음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명령 앞에서 계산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진로, 건강, 관계, 재정 등 삶의 모든 막힘 앞에서 주님의 돌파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양원의 공동체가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서로를 붙들고 격려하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 완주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앞뒤에 머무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도우심의 손길을 매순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여정 끝에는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40일 특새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요한계시록 6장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로 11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긴 자 우리 예수님께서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요한이 본 것에 대해서 증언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앞에서의 그 네 가지의 인은 각각 다른 색의 그 말을 등장을 했고 또 그 말들이 의미하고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흰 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 그것들을 통해서 마지막 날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임하게 될 전쟁과 기근과 죽음 등의 재앙을 상징적으로 그렇게 보여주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다섯째 인이 떼어지자 이제는 요한이 본 것은 이 지상에 임하는 그런 재앙이 아니라 이제는 그의 시선이 하늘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하늘에서 있게 될 일, 지상이 아닌 하늘에서도 있게 될 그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바라보게 되죠. 요한이 본 것은 무엇입니까? 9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읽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 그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있다. 그리고 그들이 어디에 있는가? 그들은 제단 아래에 있다. 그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가진 자들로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말씀을 곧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증거하다가 죽임을 당하는 순교자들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지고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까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여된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순교까지도 각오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 제국의 압제로부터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순교의 그 거룩한 피를 땅 위에서 흘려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최초의 기독교 순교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스데반 집사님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그 당시 산헤드린에서 예수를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서 순교하셨고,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거꾸로 십자가에 못이 박혀 순교했으며, 또 바울 사도는 자기가 가진 그 말씀, 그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다가 네로 황제 치하에서 목에 잘려서 그렇게 순교하고 말았습니다. 또 초기 교회의 그 교부들은 어떻습니까? 이나시오라고 하는 그 교부는 로마로 압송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그리고 잡힌 그는 사자에게 던져져서 사자의 밥이 됩니다. 그는 죽기 전에 이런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나는 하나님의 밀알이 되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서 맹수의 이빨로 갈려서 나는 그리스도의 떡이 되기를 원한다. 나는 그리스도의 떡이 되기 원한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산제물로서의 영적인 예배인 것입니다. 폴리갑은 어떻습니까? 폴리갑은 로마 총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 그것을 끝까지 거절합니다. 그리고 폴리갑은 화형을 당합니다. 죽기 전에 그는 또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86년 동안 그분을 섬겼다. 오직 한 분만 내가 섬겼다. 그분은 86년 동안 나를 한 번도 해롭게 한 적이 없었다. 그러니 내가 어찌 나의 왕을 내가 모독할 수 있겠는가? 그렇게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민족은 어떻습니까? 이 민족 곳곳에 순교의 피로 얼룩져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교회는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교의 피 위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이기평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한상동 목사님들과 같은 많은 분들이 대전 형무소에서, 평양에서, 순천에서, 함흥 땅에서 그 복음으로 인해서 처형을 당하셨어요. 끝까지 신사참배와 공산주의를 끝까지 반대하다가 거룩한 피를 흘리셨습니다.
여러분, 작년 한 해 순교자는 대략 이 열방 가운데 5,000명이 됩니다. 지금도 하루 평균 15명이 예수 복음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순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순교를 요구하는 그 계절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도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사람들은 순교를 염두에 두고 오늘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금까지 그렇다고 한다면 셀 수 없는 많은 순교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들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순교자의 죽은 육신은 땅에 묻혀 있지만 그 영혼은 거룩한 곳에서 지금 살아 있습니다. 순교자의 피는, 순교의 피는 절대로 헛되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순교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순교의 피에 열매 맺게 하십니다. 순교의 피는 초대교회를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를 부흥 성장시키는 동력이 되게 하셨고 또 밑거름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순교자들을 천국의 제단 아래에 위치시키십니다. 먼저 간 우리 신앙의 선배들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특별히 예수 복음 때문에 순교한 자들, 그들이 어디에 있는가? 천국의 제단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천국의 제단 아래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이 지상에서처럼 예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땅에서의 드려짐이 하늘에서도 계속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에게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 주님 앞에 드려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드림이 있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영적 예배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못 박아 놓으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순교자들을 희생 제물로 여기시는 거야. 그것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의 산 제물인 것입니다. 삶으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에서 제물의 피는 제단 아래로 흘려보냅니다. 제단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단은 천국에 하늘 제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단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 제단은 지성소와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교는 단순한 죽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순교를 어떻게 취급하시는가? 순교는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제사라는 것입니다. 순교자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는 것은 그들이 지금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누가 가장 하나님과 성부와 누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가? 순교자들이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단 위에서 드리는 그 예배를, 제단 아래에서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지금도 기뻐 받고 계세요. 주님의 특별한 보호를 여러분 이 땅에서는 받지 못했지만 주님의 특별한 보호를 여러분 그렇게 받고 계세요. 하늘에서는 우리 주님이 외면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건지시는 것입니다. 도우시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두고 그와 교제하고 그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관심 아래 있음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부는요, 십자가로 사명을 이루신 그 성자를 가장 가까운 하나님의 우편에 두셨다는 사실이에요. 순교자의 죽음은 그냥 버림받는, 그냥 가치 없고 의미 없는 죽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순교자의 죽음은 하나님의 기억됨이 있는 죽음이라는 사실, 하나님의 복주심이 있는 그런 죽음이라는 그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순교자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역전의 은혜를 주신. 순교의 신앙으로 오늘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은요, 역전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순교자들이 지금 천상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이제는 위치가 바뀌어져서 고발하는 일, 보응을 요청하는 자리에 그들이 있다라고 한 사실이에요. 여러분, 순교자의 피를 기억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 피를 갚아 주십니다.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땅에 뿌려진 순교자의 피가 지금도 부르짖고 있어요. 이 땅에서 순교자의 피가 부르짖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10절. 그들이 지금도 큰 소리로 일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자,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여러분, 순교자들이 외치고 있다 그랬죠.
여러분, 순교자들의 외침은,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호소하는 마치 탄원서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요한이 본 하늘의 제단이 존재합니다. 하늘의 제단은 성도의 기도, 여러분 순교자들의 기도, 여러분 성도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 이 하늘의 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여러분 성도의 기도는 우리의 탄원입니다. 우리의 호소인 것입니다. 우리의 탄원과 우리의 호소가 오늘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자리, 그곳이 바로 이 예배 자리인 것입니다. 이 기도의 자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호소를 오늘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탄원을 하나님이 오늘도 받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호소하고 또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오늘의 순교자로 하나님 순교자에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그들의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순교해야 할 때가 올 때 하나님, 내가 주저함 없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산제물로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달라고. 여러분, 순교보다 더 가치 있고 더 의미 있는 드려짐은 없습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가더라도 그날이 곧 내가 순교하는 날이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순교자적 오늘을 살아가는 자들, 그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요, 하늘 제단에 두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들, 여러분 그들을 위해 하나님 가장 가까운 곳에 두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그들과 교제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늘 제단 아래서 여러분 함께 하시면서 가장 가까운 곳에 두시면서 그들을 도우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저 북녘 땅에는 아직도 여러분 40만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있어요. 40만이 적은 수입니까? 하나님은요, 이 마지막 때에 저 북녘 땅에 여러분 40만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요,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목숨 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오픈도어 선교에서 매년 여러분 기독교 박해국가 1위는 여러분 저 북녘 땅이에요. 여러분 어디서부터 하나님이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셨습니까? 그 땅은 반드시 회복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기독교 신앙이 발각되면 지금도 사형을 당하고 정치범 수용소에 감금되어서 온갖 고통을 당하는 그들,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해야 할 일들을 주셨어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순교자적 신앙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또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있는 그 자체만으로 또 그것을 전하는 일 때문에 그렇게 목숨을 잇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그들 기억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그 믿음을 달라고 주님 세 번 부르짖고 간절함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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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